자, 여기 앞에 기둥에 발을 하나씩 세워서 발가락으로 두 번째 발가락으로 버틴다는 느낌으로 중족골로 버텨주시고, 네, 손은 가슴 높이. 자, 가슴에 손 잡은 상태에서 준비. 자, 그 상태에 키 한번 커지고, 자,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주저앉아 볼게요. 몸, 아, 무릎은 핀 상태, 다시 무릎은 핀 상태에서 엉덩이만 빼서, 그렇죠. 시옷자로 주저앉아서 스트레칭. 여기서 약간 오리 엉덩이 살짝 잡을게요. 그렇죠. 자, 그 상태에서 더 주저앉을 수 있으면 더 주저앉으셔도 돼요. 자, 그 상태로 들이마시고 꼬리뼈부터 말아서 배꼽 안쪽 끌어당기면서 척추 하나씩 분절해주고, 팔은 계속 핀 상태에서 엉덩이는 앞으로 밀어주면서 가슴 익스텐션해서 스트레칭해서 쭉 밀어주고, 다시 들이마시고 턱 가슴 쪽으로 당겨서 척추 하나씩 분절. 턱 너무 많이 당기지 말고 어깨는 긴장하지 않게 배 안으로 쏙 끌어당겨서 다시 그대로 시옷자로 고관절 조금 더 접어서 늘려주실게요. 고개 약간 들어서 팔하고 고개 거의 나란히 될 수 있게 잡아주시면 돼요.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. 자, 여기 한 동작이에요. 다시 갈게요. 자, 그대로 엉덩이 빼서 주저앉으면서 그대로 쭉 시옷자로 잡아주실게요. 자, 들이 고개 살짝 들어주고 들이마시고 뱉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배 안으로 쏙 끌어당겨서 엉덩이 앞으로 밀어주면서 가슴 오픈하면서 익스텐션 쭉 신전했다가 들이마시고 다시 턱 가슴 쪽으로 당겨서 갈비뼈 모아주면서 배 안으로 쏙 끌어당겨서 분절해주고 시옷자 고개 살짝 들어, 고개 살짝 들어주실게요. 그렇죠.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. 네, 여기 스프레드 이글 동작이에요.